띵.
안녕하세요. 목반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쭉 좀 보여줄래? 지금 공원을 조성을 이렇게 해놨는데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잘려져 있어요. 잘려져 있는데 제가 사실은 나무를 이렇게 지금 잘려진 나무 이렇게 잘라 봤는데 안에 보면은 여기 핑크빛도 아니 있으세요. 내가 할게요. 핑크빛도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나무들은 버리는 나무인데 요거를 잘라 가지고 한 2년 3년 말리면 좋은 그 목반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베어진 나무거나 이렇게 산림을 조성할 때 이제 잘라놓은 나무들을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제 작업실에는 몇 개가 있는데, 오늘도 이 나무를 보니까 제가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좋아요. 그래서 몇 동가리를 한 두 동가리 정도만, 뭐 두세 동가리 정도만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잘라 가지고 가져가는 거를 잠깐 좀 찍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접이식 톱인데 이렇게 지금처럼 나무를 이렇게 잘라갈 때 되게 유용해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이 나무로 반지를 언제 만들지 모르겠지만 또 전에 또 잘라놓은 나무가 있으니까 그거로 또 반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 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먼저 잘라 볼게요. 길이는 한 자 정도, 30cm 정도만 하면 충분해요. 그래서 이런 정도 해서 나무가 확실히 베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물을 좀 많이 먹고 있는데, 지금 또 겨울이라서 나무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말리기엔 제일 좋을 때이기도 합니다. 나무가 좋네요. 자르보니까 나무가 짱짱하고 좋아요. 자, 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잘려진 게 보이죠? 네. 이런 나무만 제가 조금 잘라갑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하나만 더 자르고 할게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나중에 몇 년 후이긴 하지만 이 나무의 붉은색이 아주 좋아요. 지금 예, 보일지 모르지만 이 색이 계속 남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무로 하면 반지가 예쁜 나무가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